안녕하세요. 저는 수포자를 위해 훈련하고 있는 수포자 훈련소 운영자입니다. 충성! 오늘은 최소 공배수를 구해볼 건데요. 그 전에 최소 공배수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자, 최소가 뭐예요? 가장 작은 거. 가장 작은 공통인 배수라는 뜻이에요. 음, 최소 공배수는 가장 작은 공통인 배수란 뜻인데요. 그러면 아 저번에 제가 깜빡했는데 최대 공배수 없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최대 공배수라는 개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잉, 없겠죠. 왜냐면 최대 공배수라는 게 뭐예요? 나 사의 배수와 육의 배수가 있어. 사, 일, 사, 사, 이, 팔, 막 가. 그 다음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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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막 가. 자, 그러면 얘 최소 공배수는 뭐예요? 십이예요. 십이. 음. 그런데 이 배수들은 어때요? 끝없이 가겠죠? 그러면 최대 공배수를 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공배수라는 건 끝없이 계속 구할 수 있죠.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래서 최대 공배수라는 개념은 말할 수 없다. 자, 그래서 최대 공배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는 게 뭐예요? 그래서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가 무엇인지 알았으니 뭘 하면 돼요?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자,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해요? 했을 때 방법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 각각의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하자. 먼저 해야 될 일. 어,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이거예요. 각각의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하자. 두 번째, 공통인 소인수의 거듭 제곱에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선택하고 공통이 아닌 소인수의 거듭 제곱 또 모두 선택해서 곱한다. 자, 이렇게 됐고요. 세 번째, 음, 세수 이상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 어떤 두 수를 택해도 서로소가 나올 때까지 나눈다. 자, 그러면 제가 일단은 예를 들으면서 설명하면서 이 구하는 바, 방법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요. 십오와 삼십에 어, 일단 세 개를 할게요. 숫자 세 개. 사십오에 최소 공배수를 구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처음에 뭐 하래요? 각각의 자연수를 어떻게 한다? 소인수 분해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소, 십오를 소인수 해보도록 해볼게요. 소인수 분해. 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하면 너무 간단하죠. 삼, 오, 십오죠. 삼과 오는 뭐예요? 서로 소이기도 하고 둘이 둘 다 서수, 어, <laughs> 죄송해요. 둘 다 서로 서, 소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삼 곱하기 오. 다시 예쁘게 쓸게요. 삼 곱하기 오. 삼십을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삼십을 소인수 분해한다. 삼십은 일단 직관적으로 삼 곱하기 십. 십이라는 숫자는 뭐예요? 이, 오, 십이죠. 자, 얘네들은 각각 음, 더 이상 나눌 수 없죠. 그러니까 뭐가 돼요? 어, 이부터 쓸 이, 삼, 오 이렇게 곱하는 것이 소인수 분해를 한 거죠. 그럼 삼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사십오라는 숫자를 어떻게 해요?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사십오, 오, 구, 사십오죠? 그 다음에 삼, 삼은 구. 그래서 곱해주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돼요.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죠. 이렇게 곱하게 되면. 자, 소인수 분해를 다 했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할라, 하라고 하는지 볼게요. 자, 공통인 소인수의 거듭 제곱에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선택을 하래요. 자, 잘 보면, 그리고 끝까지 읽을게요. 공통이 아닌 소인수의 거듭 제곱도 모두 선택을 해서 곱한다. 이게 무슨 뜻인고 하니? 자, 보세요. 일단 여기에서 거듭 제곱을 보는 거예요. 얘는 삼 같은 경우에는 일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다 일 제곱. 네. 자, 그리고 나서 살펴보니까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선택을 하래요. 자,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선택을 하래요. 일단 볼게요. 자, 이, 이에서 이렇게 볼게요. 이, 이 부분, 여기 공통인 거. 자, 여기서 공통인 것은 없죠? 없어요. 얘, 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해야 돼, 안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공통이 아닌 소인수들의 거듭제곱도 모두 선택을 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냥 이도 해야 돼. 이도 곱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를 쓰도록 합니다. 이의 일 제곱이죠? 일단은 알아야 되니까 이게 일 제곱이라고 표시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삼끼리 보는 거예요. 삼, 삼을 쭉 봤을 때 어때요? 제일 크거나 같은 거. 크건, 큰 것이 우선이에요. 최소 공배수기 때문에. 그럼 여기 중에서 제일 큰 게 뭐예요? 삼의 제곱이죠. 맞아요. 요거 잘했어요. 얘 일, 일이잖아. 얘는 이죠. 그러니까 큰 거는 당연히 삼의 제곱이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오에서 올게요. 이제는 알았으니까. 얘는 다 어때요? 지금 지수가? 지수가 모두 다 같아요. 같으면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오의 일 제곱. 제일 크거나 같은 거. 그리고 없어도 그냥 쓴다. 이렇게 이해를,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얘네들을 다 어떻게 하래요? 곱한다. 아, 쪼로로 곱한다. 이렇게 구하면, 자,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오가 되죠. 자, 얘를 계산을 하면은 얼마가 된다? 구십이 된다.
자, 어떤 수의 최소 공배수예요? 음, 맞아요. 십오와 삼십과 사십오의 최소 공배수가 뭐가 된다? 여기다 써줘야지. 최소 공배수가 뭐가 된다? 구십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이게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서로소가 될 때까지 나온다. 자, 요거는 이제 그거예요. 뭐 두 번째 뭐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인데 똑같은 숫자로 할 거예요. 십오, 삼십, 사십오. 이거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으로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생긴 거 기억나시죠? 일단 일이 아닌, 일이 아닌, 일이 아닌 공약수로 나눌 거예요. 공약수 기억나시죠? 공통인 약수로 계속 계속 수를 나눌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를 나눌 수가 없죠. 일단은 딱 느낌이 이로 나눌 수 없다. 자, 그러면 삼으로 나눌게요. 삼, 오, 십오. 그죠? 얘는 십이 되고 얘는 십오. 삼 곱하기 십오가 사십오니까요. 그 다음에 뭘로 나눌까요? 맞아요. 오로 나눌 수 있다. 딱 봐도 오 넣어도 된다. 일, 이, 삼. 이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세 수의 공약수가 없을 때는 두 수의 공약수로 계속 나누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그 방법은 아니지만, 음, 그 얘는 음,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볼게요. 삼, 아, 십오, 삼십, 사십오를 나누었더니 이렇게 되죠? 또 오로 나누었더니 이렇게 했어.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곱해주는 거 기억나시죠? 초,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음. 그래서 얘와 나누어진 공약수와 마지막 몫을 모두 곱해줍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하면 돼요. 자, 그럼 뭐가 되나요? 똑같이 구십이라는 수를 구할 수 있다. 얘가 뭐다? 최소 공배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구할 수 있었어요. 음. 어때요? 얘하고 얘 중에서 뭐가 더 쉬워요? 음. 쉬운 걸로 푸시면 되고요. 근데 방법은 알아야 돼요. 이 방법으로도 소인수 분해해서 나오는 최소 공배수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음, 방법으로도 아셔야 해요. 그 다음에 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하나 들어볼 건데 이거는 그거예요. 음, 숫자가 좀 그 일단 설명을 할게요. 팔하고 십하고 십이가 있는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 나눌 수 있죠? 자, 이로 나누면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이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이, 사, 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이 설명을 안 했네요. 자, 여기서 보, 보면은요, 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얘를 보면 이 세 숫자를 보는 거예요. 여기 나눴을 때의 숫자 사, 오, 육이 있어요. 그러면 사와 육은 공약수가 있어요. 이라는. 근데 오라는 숫자는 사와 오의 뭔가 공약수가 됐어요. 사, 오, 육을 봤을 때 일로만 나눌 수 있어. 하지만 얘 사하고 육은 뭐로 나눌 수 있어? 이로 나눌 수가 있어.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오라는 숫자는 나누지 않고 그대로 안녕 패스를 해요. 그러면 사와 육은 나눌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와 육은 공약수인 이로 한 번 더 나누어 주셔야 돼요. 이게 뭐다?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오는 그대로 내려왔어. 그러면 이로 나누면 이, 삼은 육이 되죠. 아, 그러면 이 세 숫자를 볼게요. 이, 오, 삼 중에서 더 이상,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하고 오를 봐도 모르겠고 오와 삼을 봐도 모르겠고 이와 삼을 봐도 뭐예요? 이와 삼을 봐도 우리는 아, 최소, 그러니까 공약수로 나눌 수 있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나온 이 수를 다 곱해주면 뭐가 나온다? 최소 공배수가 나옵니다. 자, 요렇게 곱할 거예요. 요렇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을 해주시면 되죠. 얘를 다 곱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팔, 팔 곱하기 오는 얼마예요? 사십. 사십 곱하기 삼은 무엇이다? 백이십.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무엇이다? 백이십. 최소 공배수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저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 두 가지를 했어요. 일단 소인수 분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어, 초등학교 때 방법으로 그냥 쭉 나눴죠? 공약수로 쭉 나눴어요. 자, 이 두 방법을 오늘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즐겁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 수학적 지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빠빠이!